짠! 다음은 필라 매뉴얼입니다. 이거는 그 현장에, 현장에 나가면 이제 뭐랄까, 이거는 매뉴얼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카탈로그, 어떤 제품들을 판매했는지 카탈로그 되어 있는데 이것도 제가 달라고 했습니다. 수집, 수집하기 딱 좋아서. 네, 이런 제품들이 있었대요. 뭐 티셔츠 종류별로 한번 보시고요. 모자, 후드티, 바지, 에코백. 에코백은 제가 요거 두 개 샀죠. 아, 요것도 살걸. 에코백, 모자, 힙색도 검정색이 있었습니다. 지금 제가 지금, 음, 현재 어, 구하고 싶은 것이 요, 요 랜야드, 그 다음에 레비지먼트 샤아자쿠. 모자는 사실은 저는 이건 하나 구해놨는데 안 맞아요. <laughs> 머리가 커가지고. 이것도 나중에 매물로 나오면 한번 구매해봐야 되겠네요. 라스, 라스트 슈팅 그렇게 매력적이지 않다고 생각했는데 어, 이렇게 사진으로 보니까 또 이제 끝나고 나니까 또 갖고 싶네요. 이 수집이 약간 그런 맛이 있습니다. 끝나면, 다 끝나면 안 사고, 안 사더라도, 아이고 죄송합니다. 안 사더라도. 그리고 여기 지금 배경이 되는 곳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 건담 제품을 이제 다 착용하고 이제 사진을 찍었는데 이 배경이 되는 곳이 그래서 건담 마을이래요. 그런 얘기를 들었습니다. 그래서 어, 여기는 가봐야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언젠간 또 가면, 네, 제가 이제 리뷰했던 레비지먼트 퍼스트 건담, 근데 사이즈별로 사십 쪽이었어요. 어, 제가 보니까 사십 쪽이라고 했는데 전체 사십 쪽이 아니라 사이즈별로 사십 쪽이었던 것 같습니다. 음, 건담 티셔츠도 사고 싶었는데 어, 제 사이즈와 맞지 않아서 티셔츠는 전부 다 포기했습니다. 네, 완전히 포기했습니다. 아, 그래서 살 뺀 거라고, 살 뺀다고 생각하고 좀 소장할 걸 그랬나요? <laughs> 네, 여기 이제 어, 스키퍼? 스키퍼 맞죠? 자마, 오른쪽이 자마, 그리고 이제 건담 티셔츠, 바지, 그리고 이제 아, 사람들에게 뭐랄까 이렇게 수집할 수 있도록 뭐라 이렇게 딱 카탈로그도 수집하기 딱 이쁘게 만들어 놓은, 네, 그런 사진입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어, 처음에 이제 판매하기 전에 요 사진들을 다 공개했거든요. 이 모델들이 너무 이쁜 거예요. 진짜 거짓말 안 하고, 아, 나도 저렇게 입으면 되게 좋겠다 라고 생각만 했으나, 아, 이제 결론은 우리 이제 이쪽 사람들의 이야기로는, 아, 결론은 저건 모델, 모델들이 저렇게 입어서 이쁜 것이다, 이렇게, 네, 결론이 났죠. 아, 이거 제가 사고 싶은 네, 레비지먼트 레드입니다. 그리고 저희 제자 중에 한 명이 이걸 입고 나타났어요. 진짜 예상도 못한 상황에서 수업 시간에 이게 딱, 이게 딱 보이는 거예요. 야, 너 이거, 너 건담 좋아했어? 그랬더니 좋아했다고 하더라고요. 네.
돔, 돔 삼형제. 힙색이 이렇게 쓰이는데 저는 아마 어깨로 멜 것 같습니다. 네. 그러니까 요거 자체, 책자 자체도 버리지 않게 카탈로그, 그러니까 이게 카탈로그들은 버리잖아요. 그죠? 버릴 수가 없어요. 버릴 수가 없습니다. 그 뒤에까지 마무리. 여기 이제 여기 프린트가 좀 이제 이렇게 된 게 좀 아쉽긴 하고, 이제 배송이 되면서 이제 긁힌 게 좀 아쉽긴 한데, 그래도 네, 이 책자까지 이렇게 옆에다 딱 세워놓으면 너무 이쁠, 이쁠 것 같습니다. 네. 이것도 전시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 생기면 참 좋겠는데, 뭐 언젠가 생기겠죠. 이렇게 모으다 보면 네, 전시하고 싶겠죠. 네. 와, 책자 하나, 이거 저는 이거 하나밖에 없어가지고 한 두세 개 있으면 참 좋았을 건데. 하여튼 그리고 이제 이 배경이 되는 요 마을 있죠. 이제 여기 사진이 전부가 아니라 인터넷에 올라왔던 사진들은 훨씬 많은데, 요 건담 마을 여기를 한번 가보고 싶습니다. 어, 여기 가서 또 다음에 한번 영상으로 한번 담아오도록 하죠. 가게 되면 언젠가. 네. 이렇게 어, 책자까지 신경 썼다. 네. 네. 너무 좋네요. 좋습니다. 이 책자도 수집품이 됩니다. 네. 아, 이, 여기까지 하도록 하죠. 네. 또 많은 제품들 한번 같이 보는 걸로 하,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